안녕하세요, 리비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요 아이 드등 드등 요 아이는 누구일까요? 오늘의 주인공 요 아이 이름은 뿌리가 어디서 많이 본 뿌리죠? 세상에 난뿌리 같기도 하고 수랑 하월시아 애들 뿌리 같기도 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힌트예요, 힌트. <laughs> 요 아이는 하월시아과에 속한 아이랍니다. 입장을 자세히 보면 닮았어요. 수하고도 닮고 하월시아 애들하고도 닮았어요. 근데 이렇게 장미꽃처럼 생겼네요. 헉! 신봤다! 와, 여러분, 자구예요, 자구. 세상에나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숨어 있었지 뭐예요. 우와, 보이시죠? 자구가 이렇게 세 개나 있어요. 잘 키울게요. 조심해서 분갈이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화분은 요 아이로 했는데요. 처음에는 요거보다 작은 아이를 했는데요. 허, 뿌리가 어마어마한 거 보고 너무 길고 많아서 급 바꿨어요. 좀 깊이가 십이, 삼 센티미터 되고 넓이는 한, 넓이도, 넓이도 그 정도 되고 깊이는 더 되는 것 같아요. 그 아이로, 요 아이로 했습니다. 어디 보자. 흙은 기존에 쓰는 비율에다가 산야초와 모래를 조금 더 넣었어요. 마사 대신요. 음, 산야초는 조금 돌멩이 같은 게 많이 들어있죠? 어, 뿌리가 그래도 안 들어가요. 흑흑흑. 할 수 없이 절단, 뿌리 정리해야지 들어갈 것 같아요. 생각보다 뿌리가 정말 많네요. 실하고 도톰하고 튼실튼실. 그 싹둑 싹둑.
나 떠떠떠 떨고 있니? 몸값 비싼 요 아이 뿌리 자르기 무서워요. 이렇게 정리해줘도 잘 크겠쥬? 하월시아랑 요런 아이는 제가 별로 안 키워봐서 조금 손이 떨리네요. 자구, 어, 자구에 하엽 진 것쯤 좀 살짝 띄워주고요. 엥, 지금 뭐 비빔밥 만드는 중입니다. 기존에 있는 비빔밥에 더 넣고 있어요. 삐약삐약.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 됐다. 어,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더, 음, 산야초를 더 넣을 거를 그랬나 봐요. 욕심에 또 더 잘 크라고. <laughs> 자구가 있으니 조심조심해서 흙을 넣어주고요. 자구가 나올 공간은 조금 앞을 띄워서 심어줬습니다. 자구가 나, 나오면 앞에 좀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어, 잘 나오라고 좀 삐딱하게 자구 쪽을 들, 들어서 삐딱하게 심어줬어요. 넉넉하게 준비했다고 했는데도 요 라꾸가 별로 안 크네요. 그리고 제 맘에 쏙 잘 어울리는 쏙 드는 분이 없어서 그냥 대충 음, 여분으로 하는데 다음에 이쁜 라꾸 어울리는 게 생기면 그때 다시 분갈이 해줘야 되겠어요. 택배 올 게 많아요. 요 아이는 까꿍아 밴드에서 공구로 어, 받은 아이고요. 라꾸부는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에서 공구한 아이랍니다.
벌써 다 됐네요. 톡톡톡. 한쪽으로 좀 치우쳤죠? 자구 때문에 그랬어요. 마무리로 마사 깔아줄게요. 마사를 이렇게 마무리로 깔아주는 이유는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요, 어, 분갈이하고 난 후에 흔들흔들하는 다육이를 꽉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 물을 줄 때 붕 뜨는 상토나 비료 이런 흙들이 위로 흘러 넘치지 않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밑쪽으로 아름답게도 해주죠. 그래서 마사를 주로 많이 위에 복토해 주지, 주고 있지요. 자구 다치지 않게 또 잘 나오라고 지금 살짝 공간을 마, 만들어 주면서 음, 마사 마무리 했습니다. 완성! 이쁘죠? 자구 보이시죠? 자구 예뻐요. 자, 감상해 보실게요. 요 아이 이름은 라이프티그라. 어, 예쁘다. 하트 하트. 지금까지 라이프티그라 분갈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